최신 게이밍 환경을 경험하고 싶다면 240Hz 게이밍 모니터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한성컴퓨터 FHD Fast IPS 240Hz 모니터는 빠른 응답 속도와 부드러운 화면 전환으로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게 해줍니다.
Artlist.io.
선명한 FHD 해상도와 빠른 IPS 패널 덕분에 생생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자랑하며 게임 속 움직임도 끊김없이 자연스럽게 표현됩니다. 게이머의 눈을 배려한 flicker free와 blue light 차단 기능도 갖춰 장시간 플레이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뛰어난 성능과 탁월한 화질, 그리고 빠른 반응 속도를 모두 갖춘 이 모니터로 최고의 게임 경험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